안녕하세요. 한길한방병원 우성진 원장입니다. 오늘은 암 환자분들께 흔히 발생할 수 있는 림프부종의 관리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림프부종이란 림프계의 손상이나 막힘 현상에 의해 림프액이 제대로 순환하지 못하고 정체됨에 따라 발생하게 됩니다. 암과 관련된 림프부종의 위험 요인으로는 암이 직접적으로 림프절을 누르거나 림프절로 암이 전이된 경우, 암 치료를 위해 림프절을 절제하거나 방사선 치료를 받은 경우 등이 있습니다. 림프부종의 초기 단계에는 대부분 피부를 손끝으로 누르면 쉽게 눌려지는 함요 부종 상태로 나타나며 아침이나 휴식 후 저절로 회복되지만 점차 피부 조직이 단단해지고 두꺼워져 자연적으로 회복되지 않는 상태로 진행하게 됩니다. 환자들은 보통 팔다리가 당기거나 무거운 느낌, 반지, 신발 등을 착용했을 때 조이는 느낌을 받고 그 외에도 팔과 다리의 힘이 약하다고 느끼거나 통증, 피부가 붉어지거나 염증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 상태의 림프 부종이 치료되지 않은 채 지속되면 무겁고 불편한 느낌이 들 뿐만 아니라 단백질이 풍부한 림프액의 저류로 인해 감염이 쉽게 올 수 있으며 팔, 다리의 기능적 운동 능력이 저하됩니다. 그러므로 림프 부종은 조기에 발견하여 더 진행되기 이전에 철저한 관리를 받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그 관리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팔과 다리를 심장보다 높게 유지시켜 줍니다. 누운 자세에서는 베개나 쿠션을 팔, 다리 아래에 받쳐 심장보다 높은 상태로 만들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중력에 의해 림프액이 심장 방향으로 흐르도록 하여 림프액 흡수를 촉진시킵니다. 둘째, 팔과 다리에 과도한 압력을 주지 않도록 합니다. 액세서리, 옷은 조이지 않도록 여유 있게 착용하며 붙지 않은 쪽을 사용하여 물건이나 가방을 듭니다. 셋째, 팔과 다리의 피부를 깨끗하게 유지하고 피부가 건조해지지 않도록 합니다. 저자극성 비누를 사용하여 피부를 청결하게 하며 땀 흡수가 잘 되는 면제품 의류를 착용하고 햇볕에 노출될 때에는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팔과 다리에 상처나 감염이 나타나지 않도록 합니다.
부종이 있는 팔다리에 상처가 생기면 쉽게 아물지 않고 부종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작업을 할 때에는 장갑을 착용하거나 야외 활동 시 양말, 신발을 꼭 신으며 맨발로 다니지 않도록 합니다. 다섯째, 적절한 운동을 규칙적으로 하고 적정 체중을 유지합니다. 적절한 운동은 림프 부종을 악화시키기보다는 남아있는 림프관들을 점차 확장시킴에 따라 림프액의 흐름이 좋아지게 합니다. 또한 비만으로 인하여 림프 부종이 발생되진 않지만 급격한 체중 증가는 림프 부종이 있는 부위에 붓는 증상을 더욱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알맞은 운동을 통해 적절한 체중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한길한방병원 우성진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